따라라란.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오늘 또다시 이어지는 거지인 척하지만 사실 공주입니다. <laughs> 라고 하면 될까요? 이런 시리즈 또다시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 어, 뭐야? 어, 도시로 나가는 버튼 어디 갔죠? 한번 프롤로그부터 읽어볼까요? 나는 아주 아주 평범한 놀기 좋아하는 공주이다. 요즘 새로운 거라면 새로운 성으로 이사왔다는 것. 다들 알다시피 이 세상에서는 왕족들이 계속 내려오고 있어서 수많은 귀족들이 자신의 권력과 부를 과시하며 살아가고 있다. 이곳에 홀로 온 만큼 잘 적응하고 싶은데 귀족들이 어쩐지 배척하는 분위기다. 잘 적응할 수 있겠지? 맞아, 여기 귀족들이 조금 약간 저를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왜 굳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일단 항상 도시로 몰래몰래 나갈 때마다 만나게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못 나가게 생겼는데 이러면? 일단 뭐 집사님 부르는 건 할 수 있으니까 불러볼까요? <clears throat> 물어봐야겠다 이것도. 어, 집사님! 귀여운 집사님. 안녕하세요 퀸톨 공주님. 오늘도 밖에 나가실 건가요? 아, 밖에 나가는 거요? 네! 네? <laughs> 밖에 나가다니요. 맨날 나가는 거 들켰나? <laughs> 아, 그래도 맨날 나가긴 했어, 그쵸? 항상 도시로 나가시는 것 같아서 좀 부셔놨습니다. 어? 헉! 아, 이거 부셔놓으신 거예요? 집사님이? 아니, 여러분 그러면 못 나가겠는데? 공주님 몰래 나가시는 것도 자제하시는 게 좋겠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런가요? 나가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귀족 사람들도 만나고, 그쵸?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퀸톨님. 어, 뭐야? 책을 하나 주셨는데요? 쪽지? 퀸톨 공주님 안녕하십니까? 백작가의 로지입니다. 이게 뭐예요? 이번에 프라이빗 파티에 초대해드리고자 준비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강렬하게 반대하는 귀족이 한 명 있어서 부득이하게 파티에 초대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좀 이따 읽을까요? 이거 보니까 집사님 말대로 프라이빗 파티 초대 못해서 죄송하다는 로지님의 편지네. 로지님 기억나세요? 그 뽀삐랑 같이 다니던 귀족들이 프라이빗 파티, 프라이빗 파티 거기 초대받아야 환영받았던 증거인데 갑자기 초대 못한다는 말은 설마. 성에서 좀 더 몸가짐 바르게 하시고 계시죠? 퀸톨 공주님. 그럼 편지를 읽어봐야겠어요. 아, 이거 읽다가 살짝 타이밍 놓칠 뻔했는데 대충 보니까 집사님이 이 쪽지를 보고 걱정해서 부셔버린 것 같은데? 음, 아니 오히려 잘 되지 않았나? 도시로 나갈 때마다? 좀 아쉬운데요? 보니까 백작가의 딸 로지가 프라이빗 파티를 준비하다가 굉장히 강렬하게 반대하는 귀족 한 명이 있어서 파티에 초대하기 어렵게 되었다 라고 했잖아요. 죄송한 마음을 담아 전달드려요. 오늘 저녁에 괜찮으시다면 성에 방문할게요. 로지 드림 이렇게 써있네요. 하, 이렇게 된 건가? 나를 강렬하게 반대하는 귀족이 있어서 초대에 불가인 건가?
좀 반성을 해야 되는 건가? 좀 마음을 되돌릴 방법 없나? 도대체 누구지? 이 도시 귀족들은 확실히 좀 왕족을 거부하는 것 같아. 이사 왔을 때부터 그렇고 도대체 누굴까? 그러니까 이 도시가 뭔가 좀 희한하더라고요. 이럴 때일수록 도시로 나가서 바람 쐬면 좋을 텐데. 어? 발자국 소리? 집사님한테 가서 다시 물어볼까? 맞아, 여러분들 집사님한테 이게 문제가 아니라 뭔가 귀족분들의 마음을 되돌릴 방법을 찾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설득하는 게 좋겠어. 그쵸? 나가서 좀 말해보자. 저기 집사, 뭐야? 어? 집사님이 아닌데? 어, 주하 또 만났네요. 여, 아, 여전히 성에 있었네. 뭐지 공주? 오늘은 도시 안 가나? 집사님이 가지 못하게 막아놓았어. 아, 근데 너는 뭐하고 있어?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말도 놨는데 어느 순간? <laughs> 여기 머물러도 된다고 하셔서 성을 둘러보고 있지. 성을 둘러보고 있다고? 성을? 예전부터 이상했지만 도대체 얘는 왜 우리 성에... <laughs> 그러니까 왜 우리 성에 있는 거죠, 여러분들? 궁금해 죽겠네? 뭐 찾은 거라도 있어? 전혀 없어. 다만 어? 전혀 없으면 <laughs> 더욱이 왜 있는지 모르겠네? 근데 뭔가 하나 흥미로운 게 있다? 저기 구멍이 하나 있더군. 가, 구멍이 나 있다고? 그게 무슨 말이죠? 어디 말하는 거지? 어? 살짝 구멍이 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막혀있는 것 같은데? 뭐야, 성이 부서졌으면 보수 수리해야 하는 거 아니야? 글쎄, 성이 부서진 거라기보다 바람이 부는 걸 보니 누가 통로로 쓴 것 같아. 어? 여기서 바람이 분다고? 뭐야, 외부로, 외부랑 연결돼 있나 봐. 통로? 어, 궁금하다. 혹시 공주의 걸 들통나서 집사님한테 혼날지도 모르니 옷은 잘 챙겨 입어. 아! 옷 갈아입고 저 통로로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알았어, 주하 고마워. 뭔가 나쁜 사람 같지는 않아. 그러게요. 주하가 그동안 도움을 많이 줬어. 구멍을 조사하자. 이렇게 된 거, 어, 옷 여기 있나? 오, 있네요, 있네요. 한번, 오케이. 갈아입었다. 이 약간 누더기 스타일 <laughs> 패션 입고 한번 조사나 해볼게요. 어떻게 들어가지? 근데 이거 들어갈 방법이 안 보이는데? 어, 뭐야? 여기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어! 구멍으로 들어와졌나봐. 어? 뭐야? 여기는 어디지? 여러분, 성에서 이상한 집으로 이어져 있어요. 나가볼까 일단? 어, 굉장히 <laughs> 허름한 곳이네. 어, 발판. 어, 여기 도시다! 도시로 이어진 건가? 대박! 이 집이 성이랑 뭔가 비밀 통로로 이어져 있네. 도시로 이어지는 곳이 있다니. 이런 식으로 몰래 갈 수도 있겠는걸? 이제 이렇게 가면 되겠다, 여러분들. 그쵸? 여기 근방에 귀족이 이사 왔다던데 들었어? 어, 사람들 말하는 거나 좀 들어볼까? 맞아. 그 귀족 되게 유명한 엄청나게 부유한 집안 자녀라던데? 어?
부유한 집안의 자녀? 어, 저기 지나가는 사람 아니야? 어, 온다. 오, 되게 부유한 귀족들이 지나가는 것 같네요. 귀족이라? 혹시 저 사람도 프라이빗 파티에 초대되었을까? 그러게 나 거절됐는데 저 사람한테 물어보면 뭔가 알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아, 여기 동네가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 어, 제임스? 특히 이런 집 너무 실망이군. 어. <laughs> 아, 이 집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여러분 뭔가 개성있어. 여기 사는 사람들은 교양이 너무 없어. 여기 지대를 다 사서 밀어버려야 하나? 어, 지금 제임스님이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뭐라고 했죠? 밀어버린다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사는 곳에 밀어버린다는 것 같은데? 헐, 안 돼! 어, 뭔가 귀족으로서 권력을 행하는 건가? 뭔가 도와줘야 하는 걸까? 내가 그래도 공주니까 말을 걸어보자. 그게 좋겠죠? 저 사람들이 걱정하는 걸 보니까 저도 좀 물어볼 겸. 저기 제임스님, 그 여, 여기 도시 밀어버리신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죠? 어우, 거지양. <laughs> 거지양. 내가 프라이빗 파티하기 좋은 저택으로 이사를 왔는데 말이죠. 뭔가 이렇게 느끼한 분 같아. 잠깐, 프라이빗 파티? 이 사람 또 귀족이라 초대받았구나. 확실히 어, 좀 초대받았을 귀족 같아. 여기 일대 풍경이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저는 좀 까다로운 귀족이라서. 이런 집에서 살아서 그런지 귀족한테 말 거는 모습이 아주 교양이 없군요. 역시 천하신 분. <laughs> 뭐야, 이분 되게 특이한 분이네. 네? 제임스님? 내가 공주인 걸 말해야 하나? 내가 천한 신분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벌써? <laughs> 하긴 복장에 이런 집 앞에 서 있으니까. 하지만 제임스님 여기 밀어버리시면 여기 사는 분들 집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툭 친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모르는 거지 주제. <laughs> 이분 말투 좀 웃겨. 역시 멋져 우리 제임스. 자, 거지한테 참교육해주는 거 봐. 어, <coughs> 여자친구였네. 훗, 그럼 내가 여기 일대를 다 밀어버릴 정도의 부유한 귀족이란 건 알잖아? 음, 엄청 부유한 그런 자녀긴 하네 확실히. 여기 다 사서 밀어버릴 수도 있나 봐요. 그 말은 즉 내 말이 가장 교양이 있다는 것이지. 그건 또 뭔 소리야. 부유한 사람이 제일 교양이 있다고? 그럼 역시 제임스야. 그런데 정말 밀어버려도 되는 거야? 저분 말대로 여기 사시는 것 같던데. 아, 저는 여기 사는 거 아니긴 한데. 이딴 집이 뭐가 있겠어. 밀어버려야 모두에게 좋은 거라고. 그런 집 같지도 않은 곳과 달리 우리 집이야 말로 완벽한 것이지. 비밀 통로로 이어지는 우아하고 넓은 접객실 같은 거라든지. 어, 이분도 비밀 통로가 있나 봐요. 비밀 통로? 혼잣말. <laughs> 이게 유행인 건가? 나도 좀 있긴 한데. 그쵸? 안에 통해서 왔는데. 어머 제임스, 우리 비밀 통로를 저 거지가 무시하는데? 아, 아, 저 무시한 거 아닌데요? <laughs> 여러분 혼잣말을 들으셨나봐. 지금 우리를 무시한 겁니까? 저딴 집에 있어봤자 비밀 통로가 무슨...
아니요, 제임스님. 말투 적응이 안 돼요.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저도, 저도 있긴 하다, 하다고 혼잣말 한 것뿐이에요. 오, 흥미진진하다. 귀족 제임스와 거지 여자가 싸우고 있어. <laughs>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알지? 제임스가 엄청 자존심 높기로 유명한 거. 내기의 제임스로도 유명하잖아. 내기의 제임스? 자존심이 높은 부유한 귀족 제임스인 건가? 주변 시선도 있는데 이런 명예실추를 하게 하다니. 제가 그러면 내기를 걸도록 하죠. 어, 어 진짜 갑자기 내기를? 역시 제임스, 본때를 보여줘. 뭐, 무슨 내기를 한다는 거죠? 제임스 씨? <laughs> 비밀 통로로 이어져서 보여지는 곳이 어디가 더 완벽하고 파티하기도 좋아, 좋고 우아한 곳인지 말이죠. 뭔 소리야? 비밀 통로로 이어진 곳이 어디가 더 좋은지 보자는 건가? 어, 제임스가 당연히 이길 거 아니야. 제임스는 이 도시에서 가장 큰 저택에 산다고. 헉! 뭐야? 제임스 진짜 부자구나. 가장 큰 저택? 내기에서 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궁금하네. 내기에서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지? 지는 쪽이 이기는 쪽에게 말없이 소원을 들어주는 걸로 하죠. 아, 긴 말 없이겠지? 저는 이미 정했거든요. 바로 이 구역을 싹 다 밀어버리는 걸로. 헉! 잠깐만, 여기 진짜 많은 사람들이 사는데 이렇게 갑자기 밀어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망했다. 괜히 내기까지 해서 제임스가 더 밀게 생겼어. 아, 저 거지 짜증나네. 우리 어쩌지? 지금이라도 이사를 가야 하나? 아, 도와주려고 한 건데 뭔가 좀 안 좋게 된 건가? 자, 내기를 받아들이겠나? 어, 제임스 씨. <laughs> 여러분, 큰 저택이라고는 하지만 내 비밀 통로는 어떻게 할까? 어우, 선택지가 떴어요. 내기를 받아들인다, 내기를 거부한다. 저는 근데 아무리 큰 저택이라고 하지만 저는 성이랑 이어져 있잖아요. 그럼 좋은 거 아니야? 내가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제임스 저택 안 가봐서 사실 모르는 건가? 더 큰 거 아니에요? <laughs> 하지만 비밀 통로 기준으로 생각하면 더 나을 수도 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여러분, 저는 결정했습니다. 내기를 받아들인다를 하자. 내 생각에 우리 성도 만만치 않아. 어, 겨뤄볼만 할 수 있어. 제발 <laughs> 잘 되기를. 음. 그러면 소원을 들어주는 거니까 뭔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 내기를 받아들일게요. 소원을 들어주신, 주셔야 하는 거죠? 그럼요. 내기를 받아들인 이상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혹시 없는데 있다는 식으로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딱 왔으니 후, 먼저 비밀 통로로 바로 들어가 보죠. 아, 저 비밀 통로요? 좋은 생각이에요. 안내해 주시죠.
나 따라오나? 아, 오네? 아, 두 분이서 지금 <clears throat> 내 비밀 통로로 들어가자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야? 어? 어, 뭐야? 여러분, 문 잠긴 것 같은데? 뭐야? 왜 문이 잠겨있지? 여기로 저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쵸? 역시 이럴 줄 알았어요. 이 허름한 집에 무슨 비밀 통로야? 아, 제가 이겼군요. 아무리 거지라지만 지킬 건 지켜야죠. 아, 제임스 씨, 진짠데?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잠시만요. 정말 여기 비밀 통로로 이어져 있거든요? 열 방법을 찾아볼게요. 잠깐만. 시간을 있을 리가. 변명할 시간 딱 이 분만 드리도록 할게요. 심판으로서. 아, 이분이 심판이에요? <laughs> 어, 진짜 이 분 준다. 문을 열 방법을 찾자. 아, 그래. 어쩐지 이거 이 상자가 있는 게 수상해서 계속 열어보려고 했어. 바로 아, 나왔지? 퀴즈 같은 게 있는데? 어, 빨리 읽어야겠다. 이 분밖에 없어. 한가위에서 가위는 가을의 가운데를 의미하는데요. 그렇다면 한은 무슨 뜻일까요? 뭐뭐 다로 입력하세요. 여러분, 다행히 전 압니다. 이게 뭔지. 이거 여러분들 그 추석을 한가위라고 하잖아요. 그 한가위의 뜻을 말하는데 추석은 가을의 가운데를 말하고, 전 뭐 답을 아니까 바로 쓸게요. 크다 이라고 쓰면 될 것 같아. 어, 크다. 바로 끝나게 쓰라고 했으니까. 한은 뭔가 큰 거를 말하는 그런 수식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후후후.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한번 넣어볼까요? 금방 했죠. 뭐 이 분도 기네. 문 열었어요. 그러고 보니 왜 닫혔지? 분명 열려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누가 닫은 건가? 어쨌든 열었으니 바로 들어가 봐요. 이 안으로. 후, 비밀 통로 안이 너무 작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요, 달링. <laughs> 제임스 씨. 알았어요, 제임스. 같이 들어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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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친구 가셨다. 들어가셨, 오, 몸 되게 잘 유연하신데? 어, 들어가면 돼. 어! 어, 나와줬어. 어! 성공적으로 나왔다. 어, 집사님! 여기는 도대체 어디야? 아, 좀 놀라가겠는데, 제임스가? <laughs> 제임스 반응 궁금하다. 어, 제임스 백작님 오셨군요. 언제 성에 오시나 하셨는데 반갑습니다. 어, 처음으로 성에 온 거구나. 어, 여기는 퀸톨 공주님의 성인 건가요? 와, 정말 멋진 곳이다. 이렇게 넓은 곳이라니. 제임스 저택이 열 배는 되겠는데요? 아, 제임스 저택이 이거 십분의 일인 거야? 그러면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여러분들? 넓거든요. 안에 내부 다 둘러보면.
<clears throat> 하지만 이 여자의 집일 리는 없잖아. 우연히 성이랑 연결된 거니까 무효야. 무슨 일이라도 있으신 거요? 제임스 귀족님? 이 여자가 글쎄 퀸톨 공주님의 명예를 실추시켰습니다. <laughs> 나 갑자기 빵 터졌어. 아니, 저 제가 퀸톨 공주... 네? 제임스 백작님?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이 제가 퀸톨 공주란 걸 전혀 모르고 하는 말이야. 그쵸? 어, 로지도 왔다. 제임스 백작님이 여기에. 오, 로지 양도 와있군요. 그래서 저 여자가 퀸톨 공주님의 성을 자신의 성이라고. <laughs> 그럼 맞죠, 제임스님. 저분이 퀸톨 공주님이니까요. 아, 로지가 말해줬어. 네? 그게 무슨 말이죠? 농담하지 마세요. 제임스님, 제가 말을 언제 해야 될지 타이밍을 못 봤는데 로지 양이 말해줬으니 뭐. 제임스 백작님 프라이빗 파티 반대하신다더니 여기까지 오셔서 농담이라뇨. 그럼 설마 이 여자 퀸톨? <laughs> 제임스 백작님, 내기는 그럼 제가 이긴 거죠? 이건 제 성이니까요. 그, 그럼요. 이런 분인지도 제가 몰라보고 당황했어, 당황했어. 지금 보니까. 저의 무례함을 용서해주세요. 어, 뭐야. 사람들도 나왔는데? 어머, 이게 무슨 창피함이야. 공주님도 몰라보고. 여자친구도 당황했어. 그래서 어 겉으로 판단하시면 안 되죠. 제가 원하는 소원이 있는데 일단 마을은 철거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그리고 나 좋은 생각 나도 났어. 여러분, 프라이빗 파티 거부한 걸 철회해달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그쵸? 대박. 궁금해서 들어왔는데 설마 정말 저분이 공주님 같은 거야? 우리 괜한 사람 오해했잖아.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했던 거였어. 오해도 풀었다. 저 제임스님, 프라이빗 파티 반대하신 분이 제임스 박, 백작님이죠? 반대도 철회해주세요. 어, 그, 그럼요. 뭐, 물론이죠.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내기의 제임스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언제든 프라이빗 파티로 오시죠. 그저 말가다 공주님이라고 오해했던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어, 그러면 여러분들 잘 된 거 아니야? 이거 이제 물러나는 거 아니야? 헉, 프라이빗 파티 갈 수 있겠다. 이제 된 거죠, 로지? 어머, 퀸톨님, 그럼요. 사교계 퀸톨 공주님 데뷔가 굉장히 기대되네요. 야, 여러분 잘됐다. 내기도 이기고. 그렇게 퀸톨 공주는 비밀 통로로 이어진 성을 보여줘서 자존심 센 제임스 백작이 땀을 뻘뻘 흘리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laughs> 아, 땀을 뻘뻘 흘렸구나. 그리고 초대된 프라이빗 파티의 날. 과연 퀸톨은 잘해낼 수 있을까? 광고 끝이라고 하네요. 오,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점점 귀족들이랑 친해지는 그런 기분인데 점점 친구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시고요. 다음 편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그럼 빠이빠이 안녕.